네, 안녕하세요. 이미지를 사진관에서 뽑고 싶다. 그때 이제 어떻게 할까? 이미지 크기를 어떻게 할까? 이제 그런 부분인데요. 이 이미지 크기를 조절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이미지니까 이미지에 가셔야 되고 이미지 크기에 가셔야 되죠. 이미지 크기를 조절하실 때는 이미지 메뉴에 가시고 여기에 보시면 이미지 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폭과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죠. 크기는 크게 보면은 픽셀이라는 크기가 있고 문서 크기가 있죠. 실제 저희가 보는 문서 크기가 있고 화면상에서 보는 픽셀 크기가 있죠. 여기 보니까 이미지 resampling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뭘까요? 이미지를 resampling 한다. 다시 샘플링을 한다 는 뜻인데요. 이 이미지 resampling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요. 클릭하는 순간 위에 두 개도 활성화가 안 되고 픽셀 크기는 고정이 되어 있고요. 못 고치게 되어 있죠. 이 문서 크기만 바꾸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해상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 사진은 뭐 인치 4 곱하기 6이다, 이런 4인치 곱하기 6인치 크기다, 이런 인치를 주로 사진관에서 많이 사진화할 땐 사용을 하죠. 단위가. 그래서 센티미터를 인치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치가 되겠는데요. 이 해상도 부분이 있는데 사진을 선명하게 실제로 인화하려면 이 해상도 사진을 뽑을 때 프린트할 때 300 정도로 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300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300으로 바꿨더니 4 곱하기 6짜리 사진이 됐죠. 보통 저희가 사진을 뽑을 때 요즘은 4 곱하기 6짜리로 그렇게 많이 뽑죠.
이렇게 해상도를 높이면은 문서의 크기, 그러니까 사진의 크기죠. 사진의 크기가 작아지죠. 이거는 실제로 인화하는 사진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화면상에서 볼 때는 이 크기가 변하지 않습니다. 폭이 1200 픽셀에 높이가 1800, 변하지 않죠. 그래서 보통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사진 해상도가 낮으면 높게 하는데, 보통은 이제 디지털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시게 되면 보통 해상도가 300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요. 좀 더 해상도를 높여서 더 선명한 사진을 원한다 그러면 더 높은 해상도로 해서 크기는 문서 사진의 크기는 줄인다 하더라도 더 좋은 품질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resampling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해상도를 72에서 300으로 높일 경우 이미지 픽셀 수를 함께 높여줍니다. 지금은 이 resampling을 안 했죠. 체크를 해제했었어요. 그래서 같이 안 커졌습니다. 이 사진관에서 뽑을 사진 크기를 줄이더라도 선명하고 품질 좋은 사진을 만들고 싶을 때 이때 해상도를 300으로 올리는데 resampling을 안 하셔야 되죠. resampling을 한번 하고 해보겠습니다. 취소를 하고요. 다시 이미지 크기에 들어가서요. 인치로 바꿔놓고요. 지금은 resampling을 체크를 한 상태죠. 그래서 resampling을 하겠다 그 뜻입니다. 그러면 이 픽셀도 같이 줄어들거나 커집니다. 그래서 300으로 늘려보겠습니다. 해상도를 300으로 늘리면 폭이 많이 늘어났죠. 5000, 높이가 7500 이렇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resampling을 하게 되면 이 픽셀 수치도 높아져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요? 확인. 이렇게 많이 커졌죠. 실제로 보면 픽셀 수가 많이 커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문서 정보에 보면 한 100메가 정도의 용량이 되는데요. 컨트롤 Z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렸죠. 이 제목 부분에 마우스 놔두시고 오른쪽 단추 눌러서 이미지 크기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esampling은 그런 뜻이죠.
해상도를 72에서 300으로 올리더라도 픽셀 수, 즉 모니터 화면이나 인터넷으로 보는 이미지의 크기를 함께 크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저희가 봤듯이 픽셀 수를 안 늘리시려면 resampling을 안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프린트할 사진 크기로 사진 크기를 이제 작게 하고 화면상에도 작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둘 다 작게 하겠다는 거죠. 그럴 경우는 같이 픽셀도 작게 하고 사진도 작게 하니까 resampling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축소하는 방향으로, 원래 확대는 잘 안 하고요. 축소를 하는데요. 축소에 적합한 방식으로 resampling을 하고 문서 크기를 줄입니다. 그러면 픽셀 수도 함께 줄어듭니다. 물론 이미지 용량도 작아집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resampling을 하는데 먼저는 인치로 바꾸고요. resampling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단 문서의 크기부터 줄입니다. resampling을 안 하면 문서 크기만 줄어들죠. 300으로요. 그래서 크기가 줄어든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이미지 resampling을 클릭을 하고요. 이번에는 문서 크기를 4 곱하기 6인데 이걸 4를 3으로 바꿔보겠습니다. 2로 바꿀까요? 예, 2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2 곱하기 3으로 더 작게 했죠. 그러면 이번엔 resampling을 했기 때문에 이미지 resampling을 체크했죠. 예, 그래서 폭도 줄어들었어요. 절반으로 줄어들었죠. 1200이었는데 600이 됐습니다. 높이도 1800이었는데 900으로 절반으로 줄어들고요. 아까는 6메가 정도의 용량이었는데 지금은 1.5메가로 줄어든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둘 다 줄이실 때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resampling 할 때 이 방식을 축소에 적합한 방식으로 처리를 먼저 하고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미지 크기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